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오늘 코스닥 시장 전체 분노의 반등이 일어났죠. 자, 3만원 라운드 넘버 가격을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전에 HLB 관련 기사, 베트남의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추가 기사가 지금 없는 가운데 노바백스 관련되는 부분들의 기사들이 이제 계속 좀 나오고 있죠. SK바이오사이언스가 노바백스 관련해서 14일제 접종 첫날에 4478명 투여를 했는데요. 최근에 이제 그 1차 신규 접종자 1247명 중에서 노바백스 백신 이 접종자가 한 41%다. 그래서 올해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뭐 부스터샷이라든지 이런 분위기에서 최근 이제 재조합 단백질 백신 관련되는 노바백스의 어떤 비중이 증가되고 있는 것은 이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같은 경우에도 승인 이후에 사용처라든지 후발주자지만 가능성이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앞서 이제 mRNA 백신이라든지 바이러스 벡터 백신보다 이제 안전성이라든지 유통의 어떤 편의성, 가격의 어떤 부분과 대량 생산 이런 부분들이 1970년대 이후에 이제 재조합 형태의 개발이 되고 난 다음에 80년대 이후에는 뭐 B형 간염이라든지 인플루엔자 백신 오랫동안 이제 유전자 재조합 방식의 어떤 부분들이 이제 서였던 부분들이 이제 이번에도 백신에도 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노바백스 같은 경우에는 2차 접종까지 마친 경우에 이제 90%의 어떤 예방 효과가 있고요. 중증 사망 예방 효과가 100%다. 자, 이런 부분들은 나노코박스 같은 경우에도 중증 사망 예방 효과가 거의 90%, 100% 이렇게 수준이니까 비슷합니다. 예방 효과는 조금 이제 떨어지는 어떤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바백스가 이제 12세, 17세, 10대 대상으로 해도 이 82% 효과적인 어떤 부분들이 있고, 오미크론 이제 변이에도 이제 유의미한 이제 예방 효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나노젠의 나노코박스도 2월달, 3월달, 이 이제 마지막 이제 제가 볼 때는 좀 기회일 것 같은데요. 그 뒤로는 사실 이제 뭐 이제 정식 사용 승인을 뭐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이 2월달, 3월달에 이 마지막 기회를 잘 좀 살려서 좋은 어떤 흐름들의 어떤 흐름에 주가 어떤 모멘텀으로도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이 코스닥에서 어마어마하게 순매수를 했죠. 외국인들이 뭐 한 2,800억대, 기관이 1,200억대, 개인들은 이제 코스닥에서 4,000억 넘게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외국인들하고 기관이 선물 쪽에서도 대규모 이제 좀 매수를 좀 해주면서 현선물의 어떤 동시 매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랜 하락에 대해서 이제 반등 흐름이 좀 강하게 좀 나왔다. 그래서 어제 시간에도 이제 러시아 관련되는 그 전쟁 어떤 우발 우려가 좀 감소되면서 시간에부터 좀 흐름들이 있었는데요. 자, 오늘 넥스 HLB 관련주들이 대부분 한 7% 이상, HLB가 한 8%, HLB 생명과학이 9% 강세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넥스트 사이언스도 반등의 어떤 신호탄, 사실 이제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하고 시장과 같이 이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대규모 어떤 캔들이 나온다고 하는 것이 이제 상당히 이제 중요하겠죠. 시장 자체도 지금 이제 2600선 부근에서 지난번 어떤 반등 이후에 다시 빠졌다가 자, 오늘 어떤 시장의 반등으로 쌍바닥 형태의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종목들도 이제 그런 어떤 영향을 받을지 이런 부분도 좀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디바이오 관해서 이제 두 번째 이제 기사가 그 한경에서 좀 나왔죠. 이 단디바이오의 파이프라인 자체가 상당히 뭐 지금 어떤 시장 분위기에 이 회사가 이제 뭐 향후에 코스닥으로 이제 이전 상장하게 되면 넥스트 사이언스의 어떤 기업 가치에도 좀 영향이 있을 거고요. 파이프라인이 이제 임상 이상 관련되는 부분 이후에 뭐 데이터가 좋으면 지금 이제 그 패혈증 관련되는 부분과 뭐 슈퍼박테리아, 그 다음에 뭐 알츠하이머 관련되는 부분과 진단키트까지 좀 가능성이 있는 부분들이 있죠. 내년에 이제 내독소 표적으로 알츠하이머 국내 임상 1상을 한다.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바이오텍에서 어떤 질병 관련해서 개발하는 어떤 치료제를 개발할 때 가장 먼저 하는 부분들이 원인을 어떤 타켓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특히나 뇌질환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알츠하이머라든지 치매라든지 여기에서 지금 많은 이제 다국적 제약사라든지 글로벌 빅파마가 진행했습니다만 이 가설을 어떻게 입증하는 POC라고 하는 개념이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한 이제 기전 자체가 지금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에서 이 단디바이오 이제 내독소라는 표적, 내독소는 좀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세균 이런 이제 박테리아에 보면 그 그람 음성균으로 이제 염색할 수 있는 세균이 있고 그람 이제 양성균 이렇게 있는데요. 그람 음성균 같은 경우는 이제 세포벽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포벽에 존재하는 이제 균인데 이게 세포가 죽으면서 몸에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어떤 그 부분인데, 요게 이제 endotoxin인데 이거의 어떤 화학적인 성분이 내독소 LPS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일종의 뭐 지질 다당류로 세포 표면에 이제 존재하는 이제 일종의 항원이죠. 예, 외막을 어떤 구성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제 그 알츠하이머에도 어떤 영향이 있다는 부분들을 이제 학회에도 작년도 말에도 이제 발표를 했고, 이 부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는데요. 그 내용 보면 이 알츠하이머 치매하고 세균의 어떤 상관성에도 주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세균과 LPS 이 내독소 관련되는 부분을 동시에 이제 타켓하는 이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이 LPS 타켓으로 이제 폐혈증 치료제를 하고 있거든요. 슈퍼박테리아도 이제 이 부분 하고 있는데, 그 하나의 어떤 이 기전을 가지고 indication을 확장하는 이런 어떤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료제 같은 경우에도 국내 임상에 진입할 부분들을 이제 내년도에 좀 이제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발병 원인이 기존에 이제 내에서 아밀로이드 이제 베타가 응집되거나 인산화된 타우 단백질, 요게 이제 기존에 그 알츠하이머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뭐 빅파마들이 이제 진행하는 이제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아주 근원적인 어떤 치료 타켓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그람 음성균하고 LPS가 이 알츠하이머 환자에도 그 안에 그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 그래서 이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 가지고 이 부분들이 뭐 이게 그 크기가 작으니까 뇌조직에서 이제 다양한 어떤 병리작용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 작년 말에도 이제 이런 기사가 나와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신경세포의 어떤 사멸을 일으키는 어떤 부분의 어떤 기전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뭐 이게 만약에 된다면 first in class로 지금 개발이 좀 가능한 어떤 부분이죠. 특히나 뇌질환은 암 다음으로 이제 시장이 커지고 있는 근원적인 어떤 치료제 개발이 아직 더딘, 그리고 개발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초기 어떤 파이프라인에도 이제 좀 그 기술 수출 규모가 좀 큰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는 이제 다양한 어떤 발병 인자가 관여하고 진행 단계에서 다양한 어떤 병리적 특징이 나타나기 때문에 고려한 어떤 다중기전의 어떤 치료제 개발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고, 요 DDA279가 뇌 속에 있는 이제 그람 음성균을 사멸하고, 그러니까 뭐 BBB를 통과했던 부분들, 그 다음에 LPS라고 하는 이 부분들, 이걸 좀 제어해서 아밀로이드 베타 응집이라든지 타우 단백질의 어떤 가인산화를 억제할 것으로 이제 기전을 하면서 지금 개발 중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올해 전임상 동물 실험을 끝내고 내년 임상 1상에 진행하는 것들이 목표다. 그리고 향후에 이제 indication 확장이 NASH까지 지금 뭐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진단키트까지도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넥스트 사이언스가 2018년도에 지분 관련되는 부분 투자했던 부분들이 장기적으로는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이전 상장 관련되는 부분, 그래서 이상이라든지 기존의 패혈증 관련되는 부분과 이 알츠하이머 관련되는 어떤 파이프라인의 어떤 개발 단계에 따라서 넥스트 사이언스의 어떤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이 계속 있다. 이런 부분들을 단디바이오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차트 통해서 한번 살펴봐 드리면요. 자, HLB가 어제 시간에도 이제 뭐 흐름이 나쁘지 않았고 오늘 뭐 전반적으로 대부분 종목이 올랐기 때문에 어제 3만원 그 가격을 깨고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깨고 내려갔던 부분들을 gap up 시켜서 바로 올라가면서 다시 이제 5일선 부분을 회복하는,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현물에서 외국인들 매수, 기관들 매수, 개인들은 매도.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전일보다 조금 늘었고요. 시간에는 한 50원 정도 빠졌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들은 일단 3만원대 라운드 넘버 가격을 회복했다는 것이 좀 중요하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을 깨고 내려갔다가 다시 빠른 속도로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이 흐름들을 이어서 시장과 마찬가지로 21선의 어떤 회복을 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의 어떤 돌파 시도를 이 2월달 3월달에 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다시 또 이제 확보를 했기 때문에요. 자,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주후반까지 이 흐름들이 지켜지는지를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탄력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는 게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인데 gap up을 했어요. 예, 뭐 양봉의 어떤 흐름은 그 크기로는 뭐 없습니다. gap up으로 올라가서 반영했기 때문에 이제 5일선 부근에서 안착 여부와 이제 내려오는 21 이평선의 어떤 이 저항을 거래를 실어서 어떻게 이제 주후반에 돌려주느냐, 이 부분도 좀 중요하고요. 오늘 제일 많이 좀 움직였던 HLB 생명과학도 시간에 한 100원 정도 올랐고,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의 어떤 현물 어떤 매수 흐름들이 계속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좀 이어지는 흐름들이 나와서 시장과 같이 상승의 어떤 그 모멘텀으로 작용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